망. 오! 구십일 퍼센트 나이스! 구십일 퍼센트 오케이. 착용. 안녕하세요. 연겜술사고요. 그 방송하고 좀 쉬고 왔는데 어, 바로 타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발함 스물네 개. 어, 미화, 미확인이 좀 있네. 미확인을 확인을 하고, 어차피 저거 되팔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산 거라 그냥 퍼센트 뭐 신경 안 쓰고 막 십 딥으로 그냥 다 샀거든요. 오, 칠십. 오, 칠십칠 퍼센트. 오, 칠십구 퍼센트. 오케이. 칠십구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 얼마더라? 한번 보고. 오, 십 딥 이득. 크. 하지만 어차피 다 바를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자, 바로 그냥 한 방에 빠르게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와다다다다. 아, 오케이, 이렇게 칠십 퍼센트짜리 좀 빼놓고 이렇게 되팔이가 가능한 수치. 칠십이 퍼센트 타락도 되팔이가 될까? 모르겠다. 일단 칠십 퍼센트 또 있네 여기. 팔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칠십팔 퍼센트 이상만 나와주면 <laughs> 사실 즉착 가능하거든요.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진 거 없지? 응. 없지? 오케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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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자, 여기까지 하고 확인 한번. 자, 어, 망. 아, 망. 오! 어, 팔십삼 퍼센트. 오케이. 일단 하나. 어, 망. 오!
구십일 퍼센트 나이스! 구십일 퍼센트 오케이. 착용 가능. 구십일 퍼센트 이백팔십 딥. 오케이, 구십일 퍼센트. 일단 어, 이백사십 딥 들었으니까 요거 두 개만 해도 본전이죠? 잠깐만. 팔십삼 퍼센트. 그 맨날 주구장창 밑으로만 뜨더니 한 번, 한 번 뜰 줄 알았다. 그래. 요거 두 개만 최저가 삼십이, 어, 삼백 딥 good. 육십 딥 일단 벌고 시작. 그리고 이것도 다 십 딥에 산 거기 때문에 뭐 칠십구 퍼센트는 십팔 딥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일단 됐고. 자, 마저 봅시다. 구십이 퍼센트 미쳤어. 미쳤나봐. 돌았어. 아니, 이러려고 그때 별목이 다 망, 망했던 건가? 와, 구십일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일단 팔십육 퍼센트. <laughs> 왜 이래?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팔십삼 퍼센트 미쳤나봐. 칠십육 퍼센트. 어. 아, 칠십, 뭐 필요 없는데. 쓰레기, 쓰레기. 칠십칠 퍼센트. 인내 충전 칠십삼? 몰라. 사십구, 육십삼. Wow, good. 와, 뭐야? 갑자기 자산이 또 두 배로 뻥튀기 됐죠? 아.